토트넘이 빅매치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 금요일 새벽 열리는 리버풀과의 홈 경기인데요. 어, 탑사 재진입을 눈앞에 둔 토트넘에게는 아주 중요한 시합이죠. 득점 일 위 모하메드 살라와 공동 이 위 손흥민과 케인의 맞대결로도 관심을 끄는 시합입니다. 특히 지난 삼 주 동안 골이 없었던 손흥민 선수의 부활이 몹시 기대가 되는 경기인데요. 절정을 치닫고 있는 은돔벨레, 바닥치고 올라가는 가레스 베일과 기어이 손흥민과 골 숫자를 맞춘 해리케인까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뉴 감독, 네, 이 시합에 올인하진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토트넘 홈에서 열릴 빅매치 지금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위컴과의 에프에이컵 경기 교체 출전해서 일 도움을 기록했던 손흥민 선수. 자, 커리어 최단 기간 텐텐 더블더블 십 십 클럽에 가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놓친 찬스 때문에 걱정을 사기도 했는데요. 우려와 다르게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여전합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이 새해 들어 치른 여섯 경기 중에서 팔 부 리그 마린과 치른 에프에이컵 육십사 강 이 한 경기를 제외한 모든 경기에 출전을 했는데요. 바로 그 다섯 경기에서 두 골 세 개 도움, 준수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팀이 일 대 일로 비긴 풀럼전을 제외하면 출전한 모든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토트넘이 손흥민과 케인 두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현지에서의 기대는 좀처럼 식을 줄을 모릅니다. 뭐 이것 가지고도 아쉽다, 뭐 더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실정인데요. 뭐 어쩌겠습니까? 월클의 숙명이죠. 실제 기록을 봐도 손흥민의 활약을 갈구하는 목소리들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십이월에 부진했던 토트넘, 올해 들어서 무패 행진 이어가면서 조심스러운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눈에 띄는 건 손흥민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시합에서는 모두 승리를 거둔 반면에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한 유일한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손흥민의 활약과 토트넘의 성적이 밀접한 상관관계를 맺고 있다는 거, 손흥민의 공격 포인트 유무에 팬들이 민감한 반응, 현지에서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것도 이해할 만하다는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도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 사이에 골대만 두 번을 때렸고 위컴전에서는 평소라면 당연히 넣었을 만한 골을 못 넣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올 시즌에 계속 이어지던 엄청난 득점력에 지금 쉼표가 좀 길어지고 있는 상황, 아무래도 신경이 안 쓰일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손흥민 선수 지금 출전 경기 기준으로 세 경기 연속 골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 세 경기가 이제 풀럼, 셰필드, 그리고 이제 하위 리그인 위컴 이렇기 때문에 어, 리그 최하위권과 이제 하위 리그 클럽이라는 점에서 골에 대한 기대가 더 높았다고 볼 수 있는 경기여서 더 어떻게 보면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러는 사이에 득점왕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죠. 일 위 살라가 올해 들어서 리그에서는 단 한 골도 넣지 못하면서 멈춰 있는 상황인데요. 리버풀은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리그에서 단 한 골도 팀 전체가 못 넣고 있는 상황이죠. 자, 손흥민 선수 역시도 새해 첫 경기였던 리즈 유나이티드전 이제 골 이후에는 지금 득점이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케인이 지금 야금야금 골을 성공을 시키면서 해리 케인하고 손흥민 선수가 열두 골로 리그 공동 득점 이 위입니다.
자, 리버풀전은 그런 손흥민 선수에게 무득점을 깰 수 있는 좋은 기회로 보입니다. 최근 리버풀 센터백들의 연이은 이탈로 굉장히 고전하고 있습니다. 올해 리그에서 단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있는 공격진, 주말 맨유와의 에프에이컵에서 모하메드 살라가 터졌죠. 멀티골로 봉인 해제했습니다. 그리고 피르미누 역시 굉장히 좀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어느 정도 공격진은 정상 궤도로 진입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와 달리 수비진은 여전히 지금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판다이크 시즌 아웃이죠. 조고메즈 부상이고 지난주에 들어왔던 마티프, 일단 토트넘전 출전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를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맨유전에 결장을 했습니다. 토트넘전 출전 확실하게 장담할 수는 없는 상태고, 센터백이 없는 리버풀의 중앙 수비를 그동안 이제 파비뉴 또 핸더슨 이렇게 미드필더들이 내려가서 책임을 졌었거든요. 그런데 파비뉴의 파트너로 나설 가능성이 가장 높은 조던 핸더슨 역시 부상에서 지금 막 회복이 됐기 때문에 나온다 하더라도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긴 합니다. 핸더슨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 외에도 지금 팀의 정신적인 리더로서, 캡틴으로서 존재감이 크기 때문에 더 중요한 그런 선수죠. 핸더슨 못 나오면 또 리스 윌리엄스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최근에 나올 때마다 계속 지금 실수가 있고, 지난 맞대결 때도 손흥민 선수에게 실점의 빌미를 줬기 때문에, 자, 아무튼 손흥민 선수한테는 반가운 소식일 수 있지만 리버풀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어떤 risky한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리스 윌리엄스가 나오게 된다면. 자, 뭐 좋은 제목이지만 이천일 년생이고 나올 때마다 실수가 있는 좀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 좀 뭐랄까요, 위험한 카드죠, 리버풀 입장에서는. 자, 그렇다고 리버풀이 지금 센터백 공백만 문제인 것은 또 아니에요. 어, 지금 맨유전에서 부진했던 양쪽 풀백들의 존재, 어, 역시 손흥민 선수의 어떤 빠른 발과 정확한 슈팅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는 요소죠. 올 시즌 슬럼프가 길어지고 있는 알렉산더 아놀드의 뒷공간은 특히 손흥민 선수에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리버풀 수비진들에게는 좀 불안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무리뉴 감독이 공격 앞으로 이 경기 무조건 잡아야 돼, 뭐 이런 축구를 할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당장 두 팀이 최근에 가졌던 경기 한번 보십시오. 그 경기도 수비진에 좀 이탈자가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경기에서도 어, 경기를 일방적으로 주도했던 것은 리버풀이었습니다. 결국 리버풀이 뭐 이기기도 했습니다만 토트넘이 안필드 원정에서 내려앉았어요. 점유율이 무려 칠십육 대 이십사였습니다. 무려 뭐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는 정말 어마어마한 점유율 차이인데요. 물론 점유율이 축구에서 뭐 많은 걸 얘기하지 않는 시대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토-, 토트넘의 어떤 경기 스타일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지표죠. 토트넘이 이 경기에서 자기 진영으로 내려와가지고 버티면서 리버풀이 무려 패스를 팔백 개가 넘게 주고받도록 내버려뒀어요. 보통 앞서는 팀이 한 오륙백 개 정도 하거든요. 근데 팔백 개 넘게 패스를 했다는 거는 정말 거의 뭐, 어, 일방적으로 패스를 주도했다는 거죠. 전략적으로 그렇게 한 겁니다. 토트넘이. 너네 그렇게 다 너네 위험지역 아닌 곳에서는 너네 마음대로 공 가지고 놀아. 이렇게. 맨시티랑 할 때도 그랬고 첼시랑 할 때도 그랬고 올 시즌에 공을 더 많이 소유하려고 하기보다는 내려앉아서 기다리는 축구. 우리는 한 방만 노린다. 우리는, 어, 그 카운터 어택만 한다. 이런 축구를 했고, 결과적으로 일 대 이 패배를 했기 때문에 그 성공을 하지 못했고요. 어쨌든 간에 저는 이번 경기에서도 무리뉴 감독이 또 내려앉는 축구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예상을 합니다. 이 한 경기 때문은 아니고 그러니까 강팀 만나면 올 시즌에 계속 그런 경기를 해왔어요. 어, 이쯤에서 우리는 지금 토트넘 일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주 셰필드전 끝나고 나서 일주일 쉬고 위컴전 치렀죠. 주전들 여럿이 쉬었던 위컴전 이후에 다시 사흘 만에 리버풀전을 갖게 되는데요. 그 뒤로 이어지는 일정을 보십시오. 아, 정말 뭐 어마어마합니다. 사나흘 간격으로 브라이튼 원정, 첼시, 뭐 웨스트브롬 원정, 뭐, 아, 웨스트브롬 홈경기죠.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현지 일자 기준으로 보면 이십팔 일부터 어, 다음 달 이제 십삼 일까지 십육 일 동안 거의 뭐 보름이라고 봐야죠. 보름 동안 여섯 경기. 게다가 이 일정에 리버풀, 첼시, 뭐 에버튼, 맨시티, 에버튼은 뭐 에프에이컵 경기이긴 합니다만 굉장히 일정들이 너무너무 빡빡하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쯤 되면은 무리뉴 감독 입장에서 선택이 필요하죠. 모든 경기를 다 이기겠다고 덤비는 거는 무리뉴 감독 스타일이 아닙니다. 이럴 때. 어, 등 냉정한 사람이에요. 승점을 어, 최대한 효율적으로 따낼 수 있는 승점 관리를 통해서 어, 리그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요령을 알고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토트넘 감독의 입장, 그 무리뉴 감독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지금 토트넘 리그 육 위입니다. 현실적인 목표는 뭐 우승하면 좋겠지만 일단 탑사에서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을 따내는 게 중요한 팀이란 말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어떤 선택을 내릴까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리버풀 내려앉고, 어, 브라이튼 밀어붙이고, 첼시 내려앉고, 웨스트브롬 어, 밀어붙이고, 에, 어, 에버튼 내려앉고, 맨시티 내려앉고. 이게 무슨 말이냐? 반드시 잡겠다고 나서는 경기는 밀어붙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기는 내려앉아가지고 역습 노릴 거란 얘기죠. 이게 무리뉴 감독의 성향도 성향입니다만 지금 빡빡한 일정을 헤쳐나가야 되는 토트넘의 현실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토트넘의 스쿼드는 여전히 손흥민, 케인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음, 상황이고요. 올해 들어서 둘의 연결고리를 집중 공략하는 상대들에 의해서 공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케인이 십육 일간 여섯 경기 치르는 이 살인 일정에 모두 최상의 기량을 발휘하길 기대하는 건 불가능한 거죠. 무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저는 이제 은돔벨레하고 베일이 좀 중요해요. 예, 올 시즌 토트넘은 저 두 선수, 그러니까 케인하고 손흥민한테 너무 지금 득점력이 집중이 돼 있는데 이게 둘이 잘해서 얘기도 합니다만 미드필더를 비롯한 다른 선수들의 득점이 너무 저조한 탓도 있거든요. 올 시즌 토트넘은 이제 리그에서 총 서른세 골을 넣고 있는데 그 중에 스물네 골을 손흥민과 케인이 나눠 넣었습니다. 삼분의 이 이상을 넣었어요. 어, 이 두 선수 다음으로 골을 많이 넣은 게 은돔벨레인데 세 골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이 수비수 오리에가 두 골이고요. 그리고 멀티골 아니에요. 다 그 나머지 세 명은 또 한 골씩밖에 못 넣고 있습니다. 네 명은 베일, 로셀소, 모우라, 토비. 미드필더들의 득점 지원이 리그에서도 최하위 수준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지금 냉정하게 케인과 손흥민의 짐을 나눠줘야 되는 선수 누가 있냐고 하면 그나마 그 중에서 저는 은돔벨레하고 베일이 가장 유력하다. 또 둘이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팀 내에서 연봉 가장 많이 받는 선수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 두 선수가 공교롭게도 최근 에프에이컵에서 나란히 골을 넣기도 했었고, 어, 지금 또 그 상승세에 있기 때문에 이 십육, 십육 일간 어, 이 여섯 경기 치르는 이 일정에서 정말 큰 역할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토트넘 이월 달에 무너집니다. 에프에이컵 십육 강이 있죠. 유로파리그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이거 지금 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런 강호들과의 경기에서 무리뉴 감독이 체력적인 안배도 그렇고 무리하게 덤비기보다는 어, 우리 밑져도 무승부까지만 하겠다, 이런 어떤 우리 그리고 한방 노리는 그 역습 축구하겠다, 이런 경기 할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파리 생제르맹에서 이제 디마리아 영입설 나오는 것도 이제 그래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꾸 노장만 데려오는 건 좀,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여름에 에프에이로 풀리니까 가성비를 기대할 수 있기도 하고 무엇보다 골을 확실하게 넣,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이선 자원이기 때문에 좀 매력이 크죠. 무리뉴 감독과 레알 마드리드 시절에 이제 손발을 맞춰본 선수이기도 하고, 뭐 당장 영입 가능성이 높진 않긴 합니다만 여름이 되더라도 어쨌든 간에 지금 토트넘은 이런 득점이 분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또 뭐 그런 현, 현재 토트넘이 처해 있는 어떤 문제점을 보여주는 그런 이적설이 아닌가. 자, 어쨌든 지금 파도처럼 밀려올 엄청난 일정, 어, 그죠? 해일처럼 밀려오는 그런 엄청난 일정의 첫 파고가 될 리버풀전인데요. 무리뉴 감독은 내려앉아서 경기할 가능성이 높지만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에게는 확실한 골 찬스가 나올 기회가 더 클 수 있습니다. 상대가 좀 더 앞쪽으로 올라오면서 뒷공간에 손흥민 선수가 어, 좀 더 지난 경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상황에서 골이 나왔죠. 예. 자, 그런 모습을 기대할 수 있고, 어쨌든 손흥민 선수의 골을 본 지가 <laughs> 너무 우리가 오래된 것 같아서 부담 주고 싶진 않지만 좀 기대가 되는 경기인 것은 분명하고요. 또 올 시즌 특히 강호들 상대로 뭐 골 계속 뭐 올 시즌만이 아니라 늘 그렇듯이 넣고 있는 손흥민 선수이기 때문에 어, 역시 리버풀도 지금 발등에 불 떨어진 상태여서 공격 쪽에 많이 좀, 어, 힘을 줄 거거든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에게도 기회가 분명히 올 거다. 이번에는 성공을 시킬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입중계 이번에도 진행을 하니까요. 놀러 오시고요. 자, 조만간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뽈리TV 저는 서형욱이었습니다. 언제나처럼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볼빵.